이처럼 사소한 것들이 부커상 최종 후보에 오른 이유 and 작품의 가치. 클레어 키건의 이처럼 사소한 것들은 2022년 최종 후보에 올랐으며 2022 올해의 오웰 픽션 수상작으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이 작품이 높은 평가를 받은 이유와 문학적 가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커상 후보 선정 이유. 부커상 심사위원단은 이 작품을 다음과 같은 이유로 높평가했습니다. 서사의 압축 및 100페이지 남짓한 짧은 분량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감동과 깊은 통찰을 선사하는 작품. 군더기 없는 문장과 절제된 서술로 최대한 의정서를 전달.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한 도덕적 메시지. 마그달렌 세탁소 문제를 조명하며 아일랜드 현대사의 어두운 부분을 다룸. 한 개인 펄롱의 선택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보여줌. 강렬한 캐릭터와 현실적인 심리 묘사. 주인공 빌 펄롱은 평범한 가장이지만 그의 내면 갈등과 도덕적 선택이 깊이 있게 묘사됨. 무관심과 침묵 속에서 한 사람이 양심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 보편적인 공감과 인간의 힘. 특정 시대와 지역을 배경으로 하지만 도덕적 용기와 연대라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전달. 독자들에게 나였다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짐. 작품의 문학적 사회적 가치. A. 역사적 비극을 조명하는 문학의 힘. 이 작품은 단순한 허구가 아니라 아일랜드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마그달렌 세탁소 문제를 조명하는 역사적 증언의 역할을 합니다. 이 사건은 오랫동안 외면받아 왔으나 문학을 통해 다시금 사회적 논의가 이루어짐. 독자들에게 잊혀진 여성들의 목소리를 들려주며 기억해야 할 역사임을 상기시킴. 도덕적 선택과 양심의 힘. 빌 펄롱은 강한 영웅이 아니라 평범한 가장가입니다. 하지만 그는 세상의 불의를 외면하지 않고 작은 용기를 내어 행동합니다. 이는 독자들에게 나도 빌 펄롱처럼 용기를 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짐. 일상의 작은 행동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 보여줌. 아름다운 문장과 절제된 서술. 클레어 키건의 문장은 미니멀리즘적이면서도 강렬합니다. 짧지만 여운이 깊은 서술 방식, 불필요한 설명 없이도 독자의 감정을 자극하는 강한 이미지들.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 소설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불의를 보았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작은 행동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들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의미 있는 메시지가 됩니다.
결론, 이 책이 중요한 이유. 문학의 힘으로 잊혀진 역사를 조명, 도덕적 선택과 양심의 가치를 탐구. 짧은 분량에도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서사의 압축미, 오늘날에도 적용할 수 있는 보편적 교훈. 이러한 이유로 이처럼 사소한 것들은 부커상 최종 후보에 오를 만큼 문학적, 사회적으로 강한 영향력을 가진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